2025년 12월 77년생 뱀띠 여러분께는 오랜 노력이 드디어 빛을 보는 값진 결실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연이 예상치 못한 기회로 다가오며 재물과 마음의 풍요가 함께 흘러드는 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와도 그냥 지나쳐 버리곤 합니다. 특히 올해 한 해 애써도 결과가 보이지 않거나 관계에서 섭섭함을 느끼셨다면 지금이 바로 전환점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12월에 어떤 방향으로 마음을 쓰고 행동해야 운의 흐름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돈을 부르는 색깔과 방향, 만나야 할 사람의 특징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 한 가지 남겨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럼 77년생 뱀띠의 이번 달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시기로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77년생 뱀띠에게는 마치 오랜 여행 끝에 집으로 돌아오는 듯한 편안하면서도 의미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신중하고 깊이 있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고요한 에너지는 그런 본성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내면의 지혜가 밖으로 드러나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올해 한 해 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마지막 달에 접어들며 결실로 맺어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온 일들이 주변으로부터 인정받고 신뢰가 두터워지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겨울의 차분한 기운 속에서 뱀띠의 진중한 모습이 더욱 빛을 발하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조언을 구하거나 의지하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뱀띠의 한마디가 중요한 결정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존중과 감사를 동시에 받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인 흐름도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나 오래 기다렸던 결과가 손에 들어오는 기쁨도 함께 따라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뱀띠는 앞만 보고 달려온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것이 큰 의미를 갖습니다. 작은 인사 한마디가 내년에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고 그 인연이 다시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일입니다. 겨울철 찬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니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여유를 갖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마음에 품었던 계획이나 소망이 뜻밖의 방식으로 현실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기회가 생기거나 우연히 들른 자리에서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도움의 손길이 뻗어오며 그 도움이 새로운 출발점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며 오래 고민했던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 시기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사람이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뱀띠는 신중한 성격 탓에 망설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달만큼은 직관을 믿고 움직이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경우에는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내년의 운을 미리 준비하는 지혜로운 선택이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다가 스스로를 압박하는 일입니다. 뱀띠는 자신에게 엄격한 편인데 이번 달은 조금 더 여유를 갖고 부족한 부분도 인정하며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스스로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지키고 운을 더욱 밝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금전 흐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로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가득한 달입니다. 특히 77년생 뱀띠에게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도 새로운 기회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뱀띠는 원래 지혜롭고 신중한 성품을 가지고 있어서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이번 12월의 깊은 물 기운은 바로 그런 뱀띠의 본래 성향과 아주 잘 맞아떨어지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 속에서 물고기가 봄을 기다리듯 지금 차분하게 준비하고 정리하는 시간이 곧 다가올 기회를 잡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금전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번 달은 새롭게 들어오는 돈보다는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비로소 제 가치를 드러내는 시기입니다. 과거에 투자했던 시간이나 관계 속에서 베풀었던 정성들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서 경제적인 도움이나 정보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그것이 새로운 수입원으로 연결될 수 있는 달입니다. 또한 오랫동안 미뤄뒀던 정리나 결산 작업을 통해서 생각보다 많은 여유 자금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 시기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안정되면서 판단력이 더욱 명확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직관이 더 잘 작동하고 사람을 보는 눈도 예리해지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실수할 확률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제안이나 새로운 거래 기회가 생겼을 때 본인의 감각을 믿고 움직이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뱀띠의 조언을 신뢰하고 중요한 일을 함께 의논하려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경제적 협력이나 동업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한 해 동안의 돈 흐름을 차근차근 정리하고 점검하는 것입니다. 어디서 돈이 들어왔고 어디에 주로 사용했는지 명확하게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면 내년에 더 나은 계획을 쓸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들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곧 기회의 연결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행동 하나하나가 곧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특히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서로의 안부를 나누는 과정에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경제적 정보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보답을 받게 되거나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일이 좋은 결실을 맺는 경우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부수입을 만들 수 있는 힌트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뱀띠가 평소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신뢰를 쌓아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남을 제안할 때입니다. 그 만남 속에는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크고 그 자리에서 나누는 대화가 내년에 큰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와 다른 꿈을 꾸거나 우연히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듣게 되는 경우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이며 그 방향으로 마음을 열고 움직이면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연말이라는 이유로 지나치게 많은 지출을 하거나 감정적으로 돈을 쓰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미리 계획을 세우고 우선순위를 정해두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이번 달은 작은 절제가 큰 여유를 만드는 시기이므로 하나씩 신중하게 선택하는 습관이 내년의 풍요로움을 준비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면서 다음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특히 77년생 뱀띠에게는 이 시기가 마치 오랜 노력 끝에 결실을 맺는 수확의 계절처럼 다가옵니다. 뱀띠는 원래 조용히 관찰하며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타고난 분들인데 올해 12월은 그 기다림이 보상으로 바뀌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이 달은 뱀띠의 본래 불기운과 만나면서 서로 다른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는 구조를 만듭니다. 마치 찬물과 뜨거운 물이 만나 적당한 온도가 되듯이 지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딱 맞는 균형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이런 균형은 77년생 뱀띠에게 사람 관계에서의 편안함과 일에서의 성과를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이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뻗어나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혼자 해결하려고 애쓰던 일들이 누군가의 조언이나 소개로 생각보다 쉽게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친구나 직장 동료 중에서 귀인이 나타나 중요한 정보를 전해주거나 새로운 기회를 소개해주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77년생 뱀띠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진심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먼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12월은 한 해를 돌아보며 고마운 사람들을 떠올리기 좋은 때인데 그 마음을 말이나 작은 선물로 전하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 됩니다. 뱀띠는 마음속으로는 고마워하지만 표현을 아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말로 전하는 것이 더 큰 인연을 이어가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새해를 앞두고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머릿속에만 있던 생각을 종이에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다음 해의 흐름이 훨씬 명확해집니다. 이번 달 77년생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오는 일입니다. 그동안 애쓰던 일의 결과가 금전적인 보상으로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겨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느껴지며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한 해 동안 쌓인 피로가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생기는 현상으로 이 흐름을 잘 타면 새해를 더욱 건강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12월 중순 이후부터는 우연한 자리에서 만난 사람이 내년 한 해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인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동창회나 모임 초대가 오면 귀찮더라도 꼭 참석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나누는 대화 한마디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 모임에서 명함을 주고받거나 연락처를 나누는 일이 단순한 인사로 끝나지 않고 실질적인 협력이나 도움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려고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바쁜 마음에 이것저것 다 끝내려 하면 오히려 실수가 생기거나 몸이 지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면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나씩 처리하면 오히려 더 효율적으로 일을 마무리하고 여유 있는 연말을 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니 작은 일에 마음 상하지 말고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를 가지면 모든 일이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당첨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뱀띠에게 특별히 재물과 행운의 기운이 강하게 모이는 시기입니다. 77년생 뱀띠는 원래 지혜롭고 깊이 있는 에너지를 지닌 분들인데 이번 달은 그 내면의 힘이 밖으로 드러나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12월의 물 기운은 뱀띠의 본래 가진 불의 성질과 만나 균형을 이루며 풍요로운 기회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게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붉은색 복주머니입니다. 붉은색은 생명력과 활력을 상징하는 색으로 12월의 차가운 기운 속에서 뱀띠의 따뜻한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주머니 안에는 동전 몇 잎이나 작은 수정을 넣어두면 재물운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이 복주머니를 항상 가방이나 지갑 안에 지니고 다니면 우연처럼 찾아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좋은 소식이나 정보가 실제 이익으로 연결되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황금색 복돼지 장식입니다. 돼지는 예로부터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동물로 뱀띠와 함께하면 서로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관계입니다. 황금색은 부와 명예를 동시에 끌어당기는 색으로 12월의 운세와 만나면 뜻밖의 횡재수를 불러옵니다. 이 장식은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두면 좋으며 동쪽이나 북쪽 방향에 놓으면 더욱 효과가 배가 됩니다. 복돼지를 볼 때마다 마음속으로 감사의 마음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증폭되어 실제 복권이나 경품 당첨의 확률이 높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푸른빛 수정 팔찌입니다. 수정은 맑은 기운을 담고 있어 잡념을 걷어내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보석입니다. 특히 푸른색은 물의 기운과 연결되어 있어 12월의 에너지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뱀띠는 원래 직관이 뛰어나지만 때로는 너무 깊이 생각하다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팔찌를 왼손에 착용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중요한 순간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복권을 구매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팔찌를 만지면서 마음을 가다듬으면 자연스럽게 좋은 번호나 타이밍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77년생 뱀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12월의 물기운이 뱀띠의 지혜로운 성품과 만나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을 극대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은 평소보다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뜻밖의 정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 기회를 알아보고 행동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 풍수용품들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이번 12월은 뱀띠에게 숨겨진 재능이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 해보고 싶었던 일이나 관심 있던 분야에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면 그것이 새로운 수입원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풍수용품과 함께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작은 행운에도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 큰 복이 따라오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오늘 하루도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란다는 짧은 다짐을 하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흐름이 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횡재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차분하게 흐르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 달은 내면의 힘을 모으고 쌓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뱀띠는 원래 지혜롭고 신중한 성격을 가진 띠로 깊이 생각하고 조용히 움직이는 특성이 있는데, 이번 12월의 차분한 흐름은 뱀띠의 본래 기질과 아주 잘 맞아떨어집니다. 마치 겨울 땅속에서 힘을 비축하듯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준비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다음 해 큰 결실로 이어지는 씨앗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뱀띠에게 횡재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물의 깊은 에너지를 담고 있으면서도 차분함 속에 신뢰와 지혜의 기운을 함께 품고 있습니다. 뱀띠가 이 색을 가까이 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믿음을 얻게 되고 그 신뢰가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투자 관련 결정을 앞둔 분들에게는 남색이 판단력을 높여주고 옳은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옷이나 소품으로 남색을 자주 사용하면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정보가 들어오고 그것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두 번째 색상은 따뜻한 느낌의 황토색입니다. 황토색은 땅의 기운을 담고 있어 물의 흐름이 강한 12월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뱀띠는 차분하고 신중한 만큼 때로는 지나치게 신중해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있는데 황토색은 그런 망설임을 줄여주고 적절한 타이밍에 행동할 수 있도록 용기를 더해줍니다. 이 색은 특히 사람과의 인연을 이어주는 힘이 강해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인을 만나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이어지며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에 황토색 소품을 두거나 외출할 때 황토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호감을 얻고 그 속에서 금전적 기회가 따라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 두 가지 색을 함께 사용하면 안정감 속에서도 적극성을 잃지 않는 균형 잡힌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바로 횡재운으로 이어지는 핵심입니다. 뱀띠는 본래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움직이는 편이지만 이번 12월만큼은 색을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은은하게 드러내는 것이 운을 끌어오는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색은 단순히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주변의 기운과 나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번 12월 뱀띠에게 좋은 점은 오랜 시간 공들여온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내면에서 쌓아온 노력들이 조금씩 형태를 드러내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보너스나 환급 또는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등의 작은 횡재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뱀띠가 평소 성실하게 살아온 결과가 12월의 차분한 기운과 만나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하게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오던 일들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일상 속에서도 감사함을 느끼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보이지 않는 복의 씨앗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남색과 황토색을 가까이 하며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